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요, 이 노동절 연휴로 휴장을 하겠지만 이 9월 달만큼은 FOMC라든지 또 미국의 대선 후보자의 첫 TV 토론도 있고요. 여기 또 K밸류업 지수 발표 등에 따른 굵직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8월도 사실 뭐 국내 수출 자체가 역대 8월 중에서는 최대 실적을 기록하는 등의 양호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물론 이제 단기의 변동성에는 유의될 필요가 있겠지만 전반적인 흐름으로 볼 때는 크게 변하지 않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함께 보실 종목 바로 갤럭시 XM, 제가 좀 빠르게 장 마감 이후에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 여러분 왜 말씀을 드리느냐, 갑작스럽게 시간에서 크게 올렸거든요. 자, 이 종목이 지금 시간의 특징들을 엮이면서 무려 10%나 크게 상승하면서 최종 2255원으로 종가 마무리했습니다. 정규장도 물론 상승했습니다. 주가는 사실 뭐 올랐다가 쭉 빠진 흐름이어서 박스권 형성하는가 싶었더니 바로 이렇게 주가가 크게도 정규장 상승과 더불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좀 더 말씀을 드리면 오후 4시 43분 기준으로 볼 때 종가보다도 9.76% 정도 상승하면서 2250원에 거래가 됐고요. 자, 시간의 단일가 거래에서 상승 거래로 마쳤다라는 거겠죠. 이 말씀을 드리는 여러분, 뭔가 이유가 있다는 얘기, 그냥 올라가진 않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 미국 대선과 관련해서 자, 지금 해리스 부통령과 그리고 또 누구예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금 관련주로 엮여온 종목들은 그때그때마다 시시각각으로 변화하고 있다. 여기에 특히 이번 주가 상승은 미국 대선 관련해서 이 암호화폐 이슈가 부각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트럼프 후보의 가족들이 지금 암호화폐를 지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시장에서 지금 가장 부각되고 있는 것이 그의 아들들의 암호화폐 사업 부분입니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 미국과 관련된 건 여러분 당연히 국내 증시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국내 암호화폐 관련 기업인 갤럭시 XM이 영향을 받은 것으로 해석되고 있는 거겠죠. 특히 지금 여러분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국내에서는요, 이 매일경제 뉴스에서 토큰과 관련한 여야가 모두 이견 없이 찬성하고 있다고 말하는데, 특히 지금은 바닥권이고요. 검열권 없습니다. 다음 주 토큰 증권 법안과 관련해서 발의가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 토큰 증권이 이제 개정안이 내주에 재발이 된다면요, 위축되어 있던 이 STO 시장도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21대 법안 폐기됐지만 김재섭 의원이 자 9월 중에 이번 달 중에 토큰 증권 개정안 대표 발의 소식, 세법 개정 증권사 STO 신사업 이미 추진하고 있는데 더 큰 활성화가 기대가 되고 있는 거겠죠. 과연 그렇다면 주가 흐름이 올랐다가 내려가고 있는 시점인데요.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인 상승과 더불어서 시간의 상한가를 간 자리에서부터 앞으로 이 갤럭시 SM 가지고 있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뉴스 기사가 아니라요. 아직은 좀 미공개 자료라 볼 수가 있어요. 시가총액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을 만큼이 굉장히 중요한 계약 관련 건인데요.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난 여지껏 그래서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홀딩하고 계신다면요. 제가 중요 정보들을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알고만 있어도 충분히 도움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제가 서 여러분 위해서 정확하게 이 매수가라든지 또 매도가, 또 여기에 따른 목표가도 설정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일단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정규장 상승과 더불어서 시간에서 상한가를 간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요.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갤럭시 XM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고요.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010-4984-1710으로 갤럭시 XM의 갤럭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결국 선택과 집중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지게 되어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자, 이렇게 갤럭시 XM이 시간에서 올랐느냐? 트럼프 후보의 가족들도 암호화폐 적극적으로 지지하다 보니까 지금 국내에서도 관련주가 일제히 상승 흐름으로 다 올라갔습니다. 특히 지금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관심도 점점 높아지고 양상인데, 자, 친 비트코인 대통령을 선언한 트럼프 전 대통령은요, 일찍이 이 공약에서도 이 암호화폐에 대한 바이든 정부의 불필요한 규제를 규탄하면서 이를 완화하기로 밝힌 바가 있었어요. 특히 더 최근에는 해리스 부통령조차도 일부 표심을 얻기 위해서 이 암호화폐 업계에 대한 아주 우호적인 또 시각을 내보이는 것 가운데, 이제 앞으로 선거일이 점점 다가올수록 트럼프 전 대통령뿐만 아니라 트럼프 일가 전체가 가족들 모두가 다 암호화폐에 대한 사랑을 내보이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은 반드시 가져갈 종목 중에 하나죠. 테마주로 엮여 있으니까요. 과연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미리 반영이 된 것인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실 거예요, 여러분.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요. 지금처럼 주가가 시간의 상한가를 가더라도 좀 생각이 좀 많아지실 겁니다. 좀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겠고요. 왜요? 지금 자리에서 내가 팔아야 되는 것인지, 가져갈지, 매수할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얼마에도 제가 이 종목을 가져가야 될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차트의 흐름상 이미 올랐다가 좀 내려왔단 말이죠. 이미 바닥입니다, 여러분. 근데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크게 상승할 일만 남았다. 내일도 물론 상승하죠. 크게 오릅니다, 여러분. 갭을 띄워주면서 이 흐름이 당분간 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확실한 건 뭐다? 확실하게 추세를 전환할 수 있다는 점이겠죠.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다시 한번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뭔지 아세요? 꼭 내가 하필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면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이 주포 세력들이 관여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흔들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 지금의 차트의 흐름은요, 최근 시장 약세에 맞춰서 일부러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인 거고, 더 중요한 건 뭐다? 새롭게 이슈화 될 수 있는 충분한 재료가 여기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겠죠. 이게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 반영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기 여러분들 새롭게 달라질 그림을 좀 보시면서 미리 호재가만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갤럭시 XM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갤럭시 SM의 갤럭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혹시 정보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질문도 계속 꾸준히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 생각나실 때마다 따로 문자 내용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다 일일이 확인하고 답변도 드리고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9월이 또 첫 거래일인데 기분 좋게 시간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번 주 내내 좋은 흐름으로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9월달 명절이 있잖아요. 특별 보너스 준비했으니까요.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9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이제 9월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11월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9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4000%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1000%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MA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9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이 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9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010-4984-1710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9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